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우리 인생의 새날을 이 새벽 우리에게 선물로 축복으로 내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생명을 연장해 주시면서 살아가라고, 멋지게 살아가라고 선물해 주시는 오늘 새 하루가 소중한, 한 번 가면 다시 오지 못할 오늘 새 하루가 여러분과 저에게 참 좋은 날이 되어지기를, 그리고 여러분과 저를 통해 우리 모든 삶의 현장에 참 좋으신 하나님의 참 좋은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새 하루가, 새 생명, 새 날 열려지는 이 신비한 거룩한 이 새벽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고 우리 자신을 또 우리 모든 가족들, 성도들, 우리 모든 삶의 현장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리는 진실한, 겸손한, 간절한 예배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인도해 주시고 우리 평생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생명의 말씀, 구약성경 역대상 이십칠 장입니다. 역대상 이십칠 장, 자, 일 절부터 우리 몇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이십칠 장, 역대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씩이라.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알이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이 어, 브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밧이 있으며, 쭉 이제 어, 열두째 반까지 쭉 이제 이름들이 어, 소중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쭉 내려가셔서 자, 역대상 이십칠 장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역대상 이 후반부의 말씀을 쭉 생활 속 말씀 두기로 살펴오고 있는데요. 특별히 역대상 이십사 장부터 우리 다 기억하실 겁니다. 역대상 이십사 장부터 자, 왕으로 세워진, 하나님 백성들의 왕으로 세워진 지도자 다윗은 먼저 레위인들, 레위인들 예배와 말씀을 온 백성들 가운데서 섬기며 이끌어야 될 레위인들을 다 계수하여서 조직을 하죠. 제사장 역할을 감당해야 될 레위인들 조직을 하고, 그리고 찬양대 역할을 감당해야 될 레위인들을 조직을 합니다. 그리고 성전 문지기 역할을 감당해야 될 레위인들을 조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것이 이제 역대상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이십육 장에 걸쳐서 제사장, 찬양대, 문지기, 성전 문지기 조직이 되고, 이제 반을 따라 이제 그 반들을 나누어서 자, 반을 따라 잘 섬길 수 있도록, 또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딱 조직을 또 시스템을 만들었죠. 자, 그리고 역대상 이십칠 장 우리가 오늘 이제 읽으셨는데요. 보면 이제 레위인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 우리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 이제 하나님 모든 백성들, 어, 우리 그들을 군대로 조직을 합니다. 강력한 군대로 조직을 하는 것이죠. 어, 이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을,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 특별히 어, 이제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그러한 남자 백성들이죠. 자, 그들을 열두 반으로 어, 이제 나누고, 이 열두 반이 열두 달, 일 년 열두 달, 한 달씩 돌아가면서 어, 국방, 나라의 안보를 지키는, 또 유사시에 전쟁을 이제 어, 감당하며 어, 승리하는 그러한 하나님 백성들의 군대로 딱 조직을 하는 것입니다. 음, 어, 이스라엘 열두 지파 모든 가문의 남자들이 열두 반 이 전군에 소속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한 반이 이만 사천 명씩, 모두 열두 반, 약 삼십만 명 가량 되어지는 전군으로 하나님 백성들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는 우리 군대로 조직이 다 되어 소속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 역대상 이십칠 장 우린 제일 마지막 부분에 우리 보면은, 자, 여기에 특별히 어, 왕 다윗을 위한 모사, 어, 전략을, 지혜를 함께 어, 우리 어, 모으는 이제 그러한 특별한 어, 역할들이죠. 어, 그리고 서기관 역할을 하는 사람, 어, 그리고 어, 왕자들을 또 잘 어, 세워주는, 교육하는 우리 그러한 역할도 있고요. 어, 또한 어, 인상적인 것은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다. 친구, 왕의 친구, 왕의 벗이 되었다. 그 역할을 또 참 신실하게 친밀하게 감당해 주는 것이었죠. 어, 그리고 군대 장관 역할을 한 어, 동역자가 나와 있고요. 자, 여러분 여기 제가 이제 이렇게 크게 크게 어, 우리 각 역할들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좀 주목을 시켜드렸는데요. 여기 자, 레위인들, 레위인들의 역할, 그리고 모든 백성들의 역할, 하나님 백성들은 모두가 다 이 역할을 한 명도 빠짐없이 받았습니다. 음, 우리는 이 특별한 어, 이 주목, 성경 역대상에 주목시키고 있는 역할들이 어, 뭐 거두절미하고 오늘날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사회를 살아가는 오늘날 이십일 세기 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구원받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역할들을 감당해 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죄사함 받고 천국 백성으로 먼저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은요, 천국 백성들은 모두가 다 제사장 역할을 우리 이 세상 가운데서 감당해 내야 되고요. 그리고 찬양대 역할을 감당해 내야 되고요. 성전 문지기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서의 역할이 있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 여러 다양한 역할들이 어, 삼십이 절부터 이제 몇 절 소개되고 있지만 그 가운데 어, 인상적인 것은 벗, 친구. 우리 주님의 친구로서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벗으로서의 역할을 우리 또한 부름받았다는 것을 어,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가지죠? 다섯 가지. 아, 자, 제사장, 그리고 찬양대, 성전 문지기, 하나님의 군대, 그리고 하나님의 친구. 우리 이 다섯 역할. 우리가 다섯 손가락을 우리가 딱 볼 때마다, 다섯 손가락을 딱 볼 때마다, 아, 성도인 나는, 하나님 백성인 나는 뭐예요? 제사장이다. 그리고 찬양대다. 그리고 성전 문지기다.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다. 그리고 하나님의 벗, 친구다. 이 다섯 손가락을 볼 때마다 꼭 우린 다섯 가지 우리 역할을 세상 가운데 성도가 감당해내야 될, 아니 세상 가운데서 성도만이 해낼 수 있는, 또 해내야 하는 다섯 가지 이 부르심, 우리의 역할이, 거룩한 역할이 있다는 것 잊지 말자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 자 외워볼까요? 첫 번째 역할은 뭐예요? 제사장 역할. 두 번째는 찬양대 역할. 세 번째는 성전 문지기 역할. 네 번째는 하나님의 군대. 다섯 번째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의 벗. 자, 제사장 역할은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제사장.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의 역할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하나님께 사람들의 사정을 아뢰는 역할인 것이죠. 정말 거룩한 역할이고요. 꼭 필요한 역할입니다.
자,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인 여러분과 저, 이 시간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과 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놓치고 살아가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에만 온통 그 마음과 정신과 이 생활이 매몰된 채, 그리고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 자신의 교만과 자신의 정욕과 이기심에 취하게 만드는 악한 마귀에게 홀린 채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이 교만하고 이 정욕되고 이 어리석은 위험한 이 시대 사람들에게 하나님 백성인 여러분과 저는, 먼저 구원받은 여러분과 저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을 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려줍니까? 말씀이죠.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힘써 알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힘써 알면서 하나님을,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우리를 그렇게 죄에서, 타락에서, 지옥에서, 마귀에게서 건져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으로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힘써 알려주는 제사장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가정에서, 생업의 현장, 학업의 현장, 우리 사회 속에서 우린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사람들의 이 사정을 아뢰는 것입니다. 간절한 기도로 아뢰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부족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어두움에 빠져 있고 우리가 이렇게 삐뚤어져 있고 못났습니다. 우리 정직하게 적나라하게 겸손하고 진실하고 간절하게 사람들의 사정을, 나의 사정, 가족들의 사정, 그리고 이웃들의 사정, 성도들의 사정, 인류의 사정, 우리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제사장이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선 하나님이 이 거룩한 역할을 성도인 나에게, 하나님 백성인 나에게, 구원받은 나에게 맡기셨다. 우리 이 사실을 우린 기억하십시다. 자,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알릴지, 또 하나님께 사람들의 우리의 어떤 사정을 아뢰야 될지 우리 이 새벽에 또 날마다 우리가 묵상하며 잘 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은 찬양대예요. 찬양, 찬양의 역할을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받은 것입니다. 저 유명한 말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선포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들을 창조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 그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은 창조하신 것입니다. 엄마 아빠로부터 태어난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엄마라 부르고 아빠라 부릅니다. 나를 이 땅에 존재하게 한, 육신의 생명을 주어 존재하게 한 이 아버지 어머니를 아버지 어머니, 아빠 엄마 부르시는 이 찬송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창조하셨습니까? 사람을 왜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빠 아버지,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타락과 교만과 지옥과 마귀에게서 건져서 천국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힘쓰는, 세상 노래에만 빠져있는, 허탄한 세상 노래에만 빠져있는 이 불쌍한 인생들에게 하나님을 노래하는 아빠, 엄마, 아빠, 아버지 하나님, 나는 혼자가 아님을, 나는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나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나를 이토록 사랑하고 아끼시며 천국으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찬양을 통하여 하늘 노래를 부르고 찬양, 말씀의 노래를 부르고 우리 찬양을 통하여 우리 사람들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끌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심을 분명히 알려줄 수 있는 여러분과 저, 우리의 역할이다. 자, 우리 오늘도 우리 입술에서, 우리 마음에서 찬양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이 거룩한 물결이, 거룩한 향기가 여러분과 저를 통해 흘러갈 수 있기를 소원하고, 우리 평생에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을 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성전 문지기입니다. 자, 성전으로, 성전된 하나님 백성들 가운데로 악한 것이 들어오지 못하게, 어두운 것이, 잘못된 것이 들어오지 못하게 철저하게 자, 문지기, 지키는 하나님 백성들을 지키고 주님의 교회를 지키고 우리, 우리 모든 이 마음을 지키고 삶을 지키는 우리는 문지기다. 성전 문지기다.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역할을 우리는 감당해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저 유명한 말씀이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켜야 돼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 속에 성령님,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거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령으로 거하시는 성령 받은 성전이에요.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 몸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 삶을 지켜야 돼요. 왜? 우리가 성전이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니까. 임마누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아, 문지기다. 성전 문지기다. 자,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 우리 이 삶의 현장 가운데 악한 것이 들어오지 못하게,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악한 것이 들어오지 못하게 지키는 성전 문지기이다. 시편 일 편 일 절, 저 유명한 말씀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기 죄인들의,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 이건 다 마귀 역사예요. 하나님 백성들의 생명을 해하려고 하고 인류의 생명을 해하려고 악한 마귀가 호시탐탐 우리 사람들 가운데 이, 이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걸 성전 문지기인 여러분과 저는 막아줘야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으로 막아줘야 되는 거죠. 내 자신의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이 악인들의 꾀에 빠지지 않도록, 죄인들의 길을 따르지 않도록, 그리고 오만한 자, 하나님 앞에 교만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도록 지켜주는 성전 문지기다. 우리는 꼭 이 사명, 나에게 있음을 내 자신을 그렇게 지켜야 되고, 그리고 가족들을, 이웃들을, 성도들을, 자, 이렇게 이 악으로부터, 어둠으로부터, 마귀의 유혹과 공격으로부터 자, 분명히 지키는 성전 문지기 역할이다. 믿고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우리가 이 사명 감당코자 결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줄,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군대예요. 우리는 군대로 하나님이 조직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군대에 우리를 소속하게 하셨어요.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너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사람들에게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죠. 말씀을 믿는 믿음이죠. 말씀대로 사는 믿음이죠. 자, 그 선한 믿음의 싸움을 우리는 싸우는 하나님의 군대다. 선한 싸움을 싸우는 군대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도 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믿음을 지키는 싸움, 믿음을 지켜주는 싸움. 우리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믿음을 지키고자 순수한 믿음을, 말씀의 믿음을 지키며 그 말씀의 길을 따라가고자 선한 싸움을 하나님의 군사로서, 군대로서 싸워낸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최후 승리를 주시고 놀라운 구원의 완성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역할, 하나님의 군대의 역할이다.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오늘도 잘 지키고 잘 싸워내야 될 선한 믿음의 싸움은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한 끝으로 여러분과 저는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벗으로, 우리 주님의 친구로 부름받았다는 사실도 꼭 기억합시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친구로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저는 친구예요. 주님의 친구예요. 친밀한 주님의 친구입니다. 우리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면서 우리 주님의 선한 뜻을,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나누고 우리 그 말씀으로 위로받고 그 말씀으로 용기를 내며 그 말씀으로 세상에 속지 않고 세상을 이기며 그 말씀으로 내 자신의 교만함과 이기심 이겨내면서 참으로 주님과 더불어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로 함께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평생, 그렇게 사람들을, 가족과 이웃들을 함께 구원하여 주님의 친구 되게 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자녀로서 다 세워갈 수 있는 거룩한 다섯 가지 역할, 우리 사명자로 여러분과 저의 평생이 하루하루마다 정말 귀하고 아름답고 복되게 쓰임받게 되어지기를, 그렇게 우리 삶이 이 다섯 가지 역할로 하루하루 잘 기록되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사는 동안 이 다섯 가지 정말 소중하고 거룩하고 꼭 필요한 역할로 부르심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제사장의 역할, 찬양대의 역할, 성전 문지기의 역할, 하나님 군대로서의 역할, 그리고 하나님의 친구로서, 주님의 친구로서의 역할, 오늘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채우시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게 연약한 몸을 고쳐주시고 상한 마음을 고쳐주시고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안타까운 형편과 처지, 또 우리의 선한 소원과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이 아시오니 꼭 맞는 은혜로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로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오늘이 되어지고 우리의 평생이 되어지도록 친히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서 주님의 신실한 친구가 되어 승리하는 모두가 되십시다. 할렐루야.